이성윤 의원님 고발 검토 제안에 대해서 양당 간사님들께서 협의해 주시고 그리고 특히 어제 국정감사가 끝나긴 했습니다만 최달영 감사원 사무총장이 박지원 의원에게 한 모독성 발언, 그 무례함, 이것은 국회 모욕죄로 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달영 사무총장 여기 나와 있습니까?
예, 나와 있습니다.
계속 그렇게 하세요. 계속 고발할 거니까.
아니, 제가 뭘 모독했다는 말씀입니까?
네. 뭐라고요?
제가 뭘 모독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어제 다 카메라 찍혔으니까 그거 계속 보세요. 자, 그리고 저도 한 말씀 드리겠는데요. 조배숙 의원님이 저를 그렇게 싫어하지는 않는 분인데 왜 저를 공격했을까? 의사진행발언을 통해서. 이제 이해가 가겠네요. 오늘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최민희 과방위원장과 정청래 법사위원장에 대한 당 차원 대응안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혔다. 그는 회의가 끝나고 기자들을 만나 최민희 위원장에 대해 당연히 윤리위 제소를 할 것이라며 직권남용에 해당한다고 생각한다. 법률 검토를 마치고 법적 조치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도 윤리 제소하세요. 추경호 원내대표. 저도 곧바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 윤리 제소할 거니까. 왜 저는 뺍니까? 그리고 박지원 의원에 대해서도 막 윤리 제소하시고 박균택 의원한테도 윤리 제소하시고 서운하니까 서영교 의원한테도 윤리 제소하세요. 다. 국민의힘. 그리고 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에 대해서 정청래, 네, 알겠습니다. 저에 대해서 22대 국회에서 지금까지 보지 못한 기이한 형태의 상임위 운영이 되고 있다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할 다양한 방법을 논의 중이라겠는데, 제가 기이한 형태의 상임위 운영을 했습니까? 기이한 원내대표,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 저도 강력하게 대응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전에도 저에 대해서 도발했을 때 제가 맞받아치니까 한마디도 못하고 찍소리도 못했어요. 이번에도 또 그런 참담한 현실을 앞으로 보게 될 거라는 현실을 말씀드리고, 법사위 운영에 대해서 이렇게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가 말하는 것은 내정간섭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충분하게 어필하고 있어요. 이런 내정간섭 당장 중단하시고 기이한 추경호 원내대표에 대해서는 저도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박지원 의원님 신상 발언하세요.